집에서 좀 신경을 쓰고 있다 보면 위험한 상황을 좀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라든가 일상에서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유방 자가검진이 있는데요. 이전보다 요즘 그 중요성이 조금 많이 저하되고 있는데 그래도 병원 방문하기 전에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전체적으로 양쪽 유방을 보면서 이제 어느 한쪽에 어떤 대칭이, 비대칭이 있는지 보게 되고요. 피부 쪽에 함몰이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손가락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제 지문을 이용해서 유방을 이제 전체적으로 촉진을 해주게 되는데요. 방법은 이제 유두 쪽에서 바깥쪽으로 향하기도 하고 방사상으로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전체적으로 만져주게 되고 겨드랑이 쪽까지도 만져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두를 짜서 이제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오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맑은 물 혹은 우윳빛 이런 분비물은 괜찮으신데 핏물이라든지 아니면 갈색의 분비물이 나오게 되면 병원을 방문하셔야 됩니다. 유방 자가검진은 폐경 이전, 그러니까 생리를 주기적으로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생리 이후 한 3일에서 5일 정도 그때 해주시는 게 좋고요. 폐경 이후라든지 이제 생리를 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는 매달 일정한 기간을 정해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또 호르몬의 변화랑 연관이 있다 보니까 생리 이후 3일에서 5일 사이에 좀 집중적으로 검진을 해주시고 보통 한 1일 정도로 맞추면 되겠네요.
보통은 그냥 외우기 쉽게 일주일 이내에 하시라고 그렇게 합니다. 3일에서 5일이면 본인이 잘 챙기기가 힘들 수 있으니까요.
네. 만약에 유방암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안타깝지만 받게 됐다면 어떤 치료 방법들 받을 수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먼저 이제 수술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수술은 이제 유방을 전체 절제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유방의 형태를 보존하는 수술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수술하기 전에 유방 사진 촬영, 초음파, 그리고 유방 MRI 같은 이제 영상 검사를 통해서 그 절제하는 범위를 정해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방법이 정해지고 나면 그다음에 이제 보존을 했을 경우에는 이후에 치료 중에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이는 거는 절제했다 하더라도 남아있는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고요. 또 유방을 이제 전체 절제했을 경우에도 이제 복원 수술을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고 나중에 이제 완치되고 나서 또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암 화학요법이 있는데요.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이제 수술 후에 보조요법으로 미세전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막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었는데 요즘은 그 범위가 많이 확대돼서 수술 전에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호르몬 억제 치료, 우리가 보통 그냥 호르몬 치료하게 얘기하는데 이제 엄밀히 따지면 이제 호르몬 억제, 항호르몬 치료가 되겠습니다.
이 호르몬 수용체가 이제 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유방암인 경우에 대상이 되고요. 가장 유명한 약은 이제 타목시펜이라는 약이 있고 아로마타제 억제제라는 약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약들은 이제 5년 정도 장기 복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면역 치료 이런 것들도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요. 또 표적 치료라고 해서 헐투가 많이 발현되어져 있는 유방암인 경우에는 헐셉틴이라는 유명한 약이 있습니다. 그렇게 치료를 하면서 이제 같이 하게 됩니다.